죄로 어두워진 인간은 하나님의 은총의 빛으로만 생명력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생명력을. 그 죽어있는 그 사람의 영혼에 하나님의 은총의 빛이 들어갈 때 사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영혼이 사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죄로 말미암아서 그 영혼이 죽었잖아요. 단절된 거예요. 육체와 영혼이 다 죽은 거예요. 육은 죽어서 썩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썩어서 흙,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의 부모님으로부터 이렇게 어, 태어난 인간은 하나님을 알지를 못해요. 그냥은 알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빛이 들어가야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존재가 된 거죠. 영혼의 단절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영혼의 단절이 일어난 거예요. 사람의 영혼은 이미 죽어 있어요. 죽어 있어요. 이 죽어 있는 영혼에 참빛인 하나님의 빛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한테 와야 되는 거예요. 참빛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한테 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닌 거예요. 죽은, 죽은 송장이나 마찬가지예요. 죽은 인간, 영혼이 죽은 인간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원시 지구에는 어떠한 생명도 활력도 없었어요. 거기에는 오직 혼돈과 공허 그리고 흑암만이 있었어요. 이 절, 창세기 일 장 이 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성령은 수면 위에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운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상태의 원시지구에 맨 먼저 빛을 만드셨어요. 이로써 혼돈과 공허 그리고 흑암으로 가득 차 있던 원시지구는 비로소 생명과 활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죄도, 죄로 어두워진 인간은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그 은총의 빛으로만 생명과 활력을 얻을 수 있어요. 사실 죄로 어두워진 인간은 비록 육체적으로는 생명을, 예? 육체적인 생명을 소유하고는 있지만 영적으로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단절됨으로 해서 혼돈과 공허와 사망의 흑암 가운데 놓여 있어가지고 어떠한 생명력이나 활력도 없는 거예요. 마치 죽은 송장이나 마찬가지. 한마디로 제 아래에 있는 인간의 영혼은 죽어 있는 거예요. 죽어 있는 시체예요. 죽어 있는. 그런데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한 인간이 죄로 인해서 사망의 흑암에 머물러 있는 걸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영혼을 새롭게 창조하시기로 하셨던 거예요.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여러분, 사막에 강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죽은 거죠. 죽은 사막이죠. 광야에 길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죽은 광야죠. 죽은 광야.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하나님의 재창조 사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재창조 사역에 있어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은 원, 원래 창조, 원창조에서와 마찬가지로 어두워진 인간의 영혼에 빛을 제시하는 것이었어요. 빛을. 어두워진 인간의 영혼에 빛을 제시한다. 즉 하나님께서는 죄로 더러워진 인간들에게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시하여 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참빛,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제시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렇잖아요. 응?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죄로 죽어있는 인간들은 바로 이 은총의 빛으로만 새롭게 변화돼 가지고 생명력 있고 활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에 우리는 마음문을 열고 은총의 빛이요 생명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야 돼요. 받아들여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돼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거예요. 영혼이 내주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거예요. 만약 인간이 이 은총과 생명의 빛을 받지 않는다면 그 자신이 어떠한 선행과 공로를 쌓는다 할지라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고 결국은 의와 구원에 이를 수가 없어요. 정녕 죄로 말미암아 그 영혼이 흑암 가운데 있는 인간은 오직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그 은총의 빛, 곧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만 비로소 의와 진리와 생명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는 거예요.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고 영생이시라고 써 있잖아요. 그죠? 그 여호와의 증인에서는 어? 삼위일체를 부인하잖아. 그죠? 삼위일체잖아요. 삼위일체. 예수 그리스도 그는 참 하나님이시고 영생이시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 그렇다면 여러분은 과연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제시해 주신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있나요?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마음에 모시고 있어요, 지금? 그 본인이 느낄 수 있어요. 그 본인이 느껴요. 내 안에 성령이 있다 없다. 그 왜 못 느끼겠어요? 그 왜 못 느껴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거.
누구든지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시인하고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하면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있는 거예요. 이사야 구 장 이 절. 내가 그걸 느끼지 못할, 못한다 그러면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제 있는 신앙이에요. 이십사 시간 성령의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이런 그런 사람이 이 험하고 험한 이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가 통치하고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과감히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그렇지 않으면 다, 다 져요. 그 영적 전투에서 다 진다고요. 다 져요. 이사야 구 장 이 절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빛이. 말라기 사 장 이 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치료하는 광선. 여러분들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지구촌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그 마음속에 치료하는 광선, 그 몸속에 영혼에 정신에 육체에 그리스도의 치료하는 광선이 비춰지는 거예요. 비춰지는 거예요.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믿음으로 화답하시면 그 병이 낫는 거예요. 다 낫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기뻐 뛰는 거예요. 기뻐 뛰는 거예요. 이 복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하나님 성령 계시는 분에는 기쁨과 즐거움과 뛰, 뛰노는 아주 송아지같이 막 뛰어노는 그런 기쁨과 즐거움과 그런 페스티벌이 있는 거예요. 페스티벌. 응? 흑암과 공, 응? 공허, 이 죽음에 있는 그런 세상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참빛이 오게 되면 기뻐서 뛰는 거예요. 그냥 막 어? 널뛰기 뛰듯이 막 뛰는 거예요. 뛰어요. 응? 이게 응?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응? 치료하는 광선, 치료하는 하나님의 그 광선이 여러분에게 비춰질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비춰집니다. 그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치료의 광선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병, 어떤 암병이며 어떤 에이즈며 어떤 치매며 어떤 백혈병이며 어떠한 희귀병도 다 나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어두운 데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 성도는 빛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빛된 삶을 살아야 돼요. 성도는 빛의 아들, 딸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참 빛의 아들, 딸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너희가 하, 하라고 했는지 알아요? 참 빛이에요. 우리는 빛의 아들, 딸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참 빛으로서 모든 빛의 근원이 되신다는 사실과 우리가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은총의 빛으로 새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은 우리가 세상에서 빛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걸 교훈해 줍니다. 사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생명의 빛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은 전적으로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은총의 결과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은총의 결과예요. 하나님이 이런 자비를 안, 안 베풀면 어떨, 어떨까요? 우리는? 우리는 영원히 죄로 말미암아서 흑암과 어? 그 공허, 어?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그런 죽은 인생을 사는 거예요. 살 수밖에 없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미 죽어있는 나무에 빛을 비춘다고 해가지고 그 나무가 다시 사는 걸 보신 일이 있나요? 없을 거예요. 그렇죠? 한번 죽은 나무는 아무리 빛을 비춰줘도 스스로는 다시 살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죄로 인해 죽어있는 인간들도 생명의 빛이 비친다고 해서 스스로 다시 살 수는 없어요. 사실 죄로 죽어있는 인간들은 세상에 참빛이 비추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빛이 비추어진 사실조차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 세상 사람들은 어? 참빛이신 그 하나님의 빛이 비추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빛이 비추어진 사실조차 깨닫지 못하고 있다고요. 그걸 알려줘야 돼요. 참빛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알려줘야 되죠. 요한복음 일 장 오 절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이 깨닫지 못했어요. 어두운 세상 사람들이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을 깨닫지 못했어요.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리스도인 줄 알지 못했어요. 메시아인 줄 알지 못했어요. 그토록 열망하던 메시아 그리스도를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어요. 지금도 알아보지 못해요. 유대인들, 대부분의 유대인들. 그런데 빛의 아버지 되시며 생명의 원천이 되신 하나님께서 죽은 우리의 심령에 생명의 씨앗을 심으사 우리로 생명의 빛을 받아들여 새 생명을 얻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빛의 자녀로 다시 살게 하신 거예요. 빛의 자녀로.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세상에서 빛된 삶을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빛의 자녀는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고 빛에 속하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즉 우리 모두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춥시다. 빛을 비춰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의 빛을 비춥시다. 복음의 빛밖에 없어요. 세상에 이 칠흑같이 어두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우리는 이 blessing 기간 중에도 그렇지 않은 기간에도 우리는 연중 내내 삼백육십오 일 내내 빛을 비춰야 돼요. 복음의 빛을 비춰야 되는 거예요. 꼭 총, 어? 저기 전도주일, 어? 총동원 전도주일만 하는 게 아니에요. blessing 기간에만 그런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일 년 내내 이 세상의 참빛, 예수 그리스도의 참빛을 비춰야 되는 거예요. 복음의 빛을 비춰야 되는 거예요. 항상 비춰줘야 돼요. 비춰줘야 돼요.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의 참된 빛을 비춥시다. 마가복음 오 장 십육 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예?
봐요. 이 빛이라는 게 뭐예요? 착한 행실. 너희 착한 행실이에요. 착한 행실. 어, 이, 이 보이는 이 빛이 아니고 착한 행실. 착한 행실의 빛을 비추라는 거예요. 착한 행실. 어? 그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 세상 사람들은 이기적이라고요. 근데 우리는 이타적이어야 돼요. 이타적. 그들과는 달라, 달라야 돼요. 구별이 돼야 돼요. 뭔가 달라야 돼요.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달라야 돼요. 어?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는 데를 우리는 가야, 가야 되는 거고, 어? 좋아하는 거를 우리는 좋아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반대해야 돼요. 반대해야 돼. 응? 어. 세상 사람들이 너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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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 우리는 그 도도도 <laughs> 후퇴해야 돼. 예? 그래서 그거 가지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어? 그랬잖아요. 그 저 전에 제가 말씀드렸나요? 어떤 권사님이 전도를 하시는데, 아니, 교회 예배당에 안 나오면 아, 안, 못 배길 정도가 된 거예요. 이 그 저 뭐야 그 콩나물 파는 그, <laughs> 그 아줌, 아주머니가 시장에서, 이 권사님이 꼭 그 시간대 오는 게 오전에 오는 게 아니에요. 오후에 늦게 거의 그냥 다 보통 사람들은 좋은 콩나물 대가리를 가져가잖아요. 그건 나, 나 뭐 다섯 시나 여섯 시나 뭐 일곱 시나 어, 어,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지고 이제 어두울 때 보면은 다 그냥 아주 뭐 형편없는 것들이죠. 그죠? 떠리로 이제 그냥 뭐 이 배수, 삼 배수, 사 배수 그냥 줘야 될 판이에요. 어? 꼭 그러, 그때 가는 거예요. 가가지고 가격을 똑같이 쳐서 똑같은 양을 받는 거예요. 더 준다고 해도 아예 괜찮다고. 다른 사람에게 더 팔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사하시는 아줌마가 참 이상하다. 저, 저분이 이 보통 사람이 아니거든요. <laughs> 세상 사람은 더, 어? 더 달라고 그러고 막 이제 깎자고 그러고 막 그럴 텐데 이분은 그게 아니에요. 깎자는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어? 그 싱싱하지 않은 어? 그런 콩나물을 그냥 어? 보통 정, 정량대로만 가져가거든요. 더 많이 준다고 해도 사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알고 보니까 이분이 교회 권사님이셨어요. <laughs> 교회 권사님. 야, 저분 같은, 저분이 다니는 그 예배당이면 나도 다녀야 되겠다. 음. 그래서 예배당에 온 거예요, 그냥. 어, 예배당에 갑시다. 이게 교회 갑시다. 이게 아니에요. 이분이 스스로 자기 발로 온 거예요. 어느 교회, 예? 어느 교회 저기 그 다니는가 해가지고 온 거예요. 스스로 온 거예요. 스스로. 이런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음, 이런, 예? 이런 복음의 빛, 착한 행실의 빛. 착해야 돼, 착해야 돼요. 어? 착해야 돼. 어.
이기적이면, 이기적이면 안 돼요. 이타적이어야 돼요. 내 거, 응? 내, 내 거를 그 베풀어야 되는 거죠. 베풀어야 돼요. 에베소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런 그 간증들, 이런 말씀들을 이게 우리가 접하면요, 참 아주 음, 은혜가 돼요. 은혜가 돼. 은혜가 되는 거예요. 모든 일에는 경계가 있습니다. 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빛을 창조하시고 빛과 어두움을 나누셨어요. 즉 하나님은 빛과 어두움에 경계가 있게 하신 거예요. 경계, 경계가 있어요. 마치 바다와 물, 육지가 경계가 있듯이. 또 육 절 칠 절을 보면 하나님은 물을 나누고 그 사이에 궁창을, 어? 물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액상 형태로 물이 이렇게 있으면 물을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위로 밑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공간이 있는 거죠. 이제 궁창. 예? 물을 나누고 그 사이에 궁창을 두심으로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 사이에 경계가 있게 하셨던 거예요. 예? 또 구 절 십 절을 보면 하나님은 궁창 아래의 물을 한 곳에 모이게 하심으로 바다와 육지를 구별하시는 경계를 두신 거예요. 또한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은 궁창에, 예? 광명을 두어서, 응? 주야를 나누게 하셨고, 이십칠 절에도 보면 인간을 창조하시되 각각 남녀로 창조하심으로 그 사이에 경계가 있게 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일에 경계가 있게 하셨어요. 시편 백사 편 구 절. 그러나 그러한 의미에서 남녀의 성 구분을 없앤다는 그 유니섹스, 또 남자와 남자, 여자가 여자로 더불어 사랑을 나누는 동성연애, 이거, 이거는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역행하는 가증스러운 죄악이라고 했어요. 예? 구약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예? 남색하고 이, 이런 사람 다 죽이는 거예요. 돌로 쳐 죽여라. 그래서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바라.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 밖으로 나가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밖으로 나아가는 건 다 악입니다. 죄악이에요. 우리는 선에 속하고 악을 행해서는 안 돼요. 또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로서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분명하게 구별되는 경계의 살, 경계를 지어야 돼요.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선과 악, 하늘과 땅, 하나님과 세상은 경계가 명확하고 양자는 영원히 조화를 이룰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 원리요 섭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녕 여러분은 하늘과 선에 속한 자로서 세상과 악으로부터 구별되는 삶을 삶으로써 세상 모든 일에 경계가 있게 하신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부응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